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양주시와 복합물류 기업인 로지스밸리가 양주 은남일반산업단지의 성공적인 조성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투자와 고용협약 체결을 지난 삼십 일 시청 상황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이성호 양주시장, 정성호 국회의원, 로지스밸리 윤건병 대표이사 등이 참석했으며 실현 가능한 대규모 기업 투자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양주 은남일반산업단지는 제이 순환고속도로 광적 아이씨와 접하고 있는 등 우수한 광역교통망과 탁월한 입지 경쟁력을 보유한 산업단지로 평가받고 있으며 현재 산업단지 사업 승인을 위한 행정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이성호 양주시장은 로지스밸리의 기업 유치를 통해 함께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할 것이라며 양주 은남일반산업단지의 성공적인 조성과 입주기업을 위한 지원 방안에 대해 지속적인 검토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산업단지에 들어설 예정인 로지스밸리는 천마, BOWOO, SLK 등 여섯 개 기업이 출자해 국내 최대 복합물류 기업으로서 양주 은남일반산업단지에 약 십오만 평 규모로 입주할 예정이며 시는 약 오만여 명의 고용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 케이비씨에스 뉴스였습니다.